지금 대한민국은요, 남한과 북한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남한과 북한의 경계, 그 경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휴전선이라고 합니다. 자, 대한민국은요, 이렇게 북한과 남한, 북한과 남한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누어진 이 선을 뭐라고 하냐면 휴전선, 휴전선이라고 얘기합니다. 휴전선이라는 말은요, 쉬고 있어요, 휴식하고 있어요. 뭐를요? 전쟁을요. 전쟁을 휴식하고 있는 선이다 라고 해서 휴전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시 한번요. 휴식, 그리고 전쟁, 전쟁을 휴식하는 선이다. 휴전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임준씨, 6.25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6.25는 어떤 날입니까? 6.25는 전쟁 이름입니다. 6월 25일에 시작된 전쟁이기 때문에 6.25라고 합니다. 1950년 6월 25일에 북한이 남한을 침략하면서 시작된 전쟁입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6.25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6.25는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6월 25일이기 때문에 6.25라고 했는데요. 언제냐면 1950년 6월 25일입니다. 북한과 남한이 전쟁을 했는데요. 1950년 6월 25일에 북한에서 남한을 침략했습니다. 그래서 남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북한이 남한을 침략했다. 그래서 남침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1950년 6월 25일에 북한이 남한을 침략해서 남한과 북한이 벌인 전쟁이 바로 6.25 한국전쟁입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화나 노래를 소유권자, 그러니까 그것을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사람의 허락 없이 그냥 다운로드 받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다. 돈을 내고 다운로드 받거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자, 영화나 노래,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것들도요, 다 소유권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이걸 만들었는데 다른 사람에게 팔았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소유권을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소유권자의 허락 없이 그것을 마음대로 사용하면 법에 걸립니다. 위법이에요. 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요, 반드시 소유권자의 허락을 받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의 돈을 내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저작권법이고요. 소유권자는 저작권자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사용하면 위법이에요. 법을 어기는 거예요. 안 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